예, 어디세요, 세훈 씨?
예.
어디세요?
지금 바뀝니다.
아유, 보고 싶어요.
예, 저는 방금 전 운동을 하고 왔습니다.
어우, 열심히 사네요.
예.
아유, 이렇게 또 리더 형 이렇게 라이브 한다고 찾아와서 너무 고마워요.
별로 안 고마우셔도 됩니다.
리더랑 <coughs> 내가 고마우면 고맙다는 줄 알아. 그냥.
알겠습니다. 자화상 언제 나오죠, 앨범?
자화상 3월 30일에 발매합니다. 너가 들었으니까 어떤 노래인지 살짝 스포 살짝만.
뭐 솔직하게 얘기해도 됩니까? 아니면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우리
<laughs> 방송이잖아. 방송이잖아.
잘 될 것 같고, 정말 정말 없던 정말 요즘에는 잘 없는 그런 노래라고
어우, 좋아요, 좋아요.
생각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아무튼 우리 세훈 씨도 네, 고마워요.
하여튼 자화상 대박 나시고 저도 꼭 응원하겠습니다.
역시 우리 엑소 멤버들밖에 없네요.
네. 네. 우리 팬 여러분들도 우리 엑셀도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들어주세요. 나오면.
네, 알겠습니다. 세훈 씨. 비트박스 하는 것도 아니고 자꾸 왜 이러고 있는지 모르겠지만
비트박스 하고 있는 중이에요. 하여튼 제가 많은 시간을 뺏는 것 같으니까 잘 마무리하시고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저도 나갈 거예요, 세훈 씨.
알겠습니다. 제가 먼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, 들어가세요.
네.